야, 이거 뭐 냄새야 이거?
야!
고생했잖아, 고생했잖아.
아이!
우와, 이거 야, 가만히, 이거 진라면인데 냄새?
어? 어떻게 알았어?
뭐 어떻게 알았어?
진매.
진라면 매운맛.
어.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비.
근데 진짜 이거 진짜 완전 앵벌.
야, 이게 앵벌이지.
<laughs> 이 씨는 찍어서 그러지.
먹어봐, 맛있는지.
잠깐만. 나 그거 나 뭐 좀 보내주고 올게.
뭐 같이 가야 돼?
야, 고맙다. 한 명 빠져줘서.
야, 고맙다. 한 명 빠져줘서.
그러니까 매일 이거 보내야 되잖아, 그지?
어.
대박. 야, 갓김치 뭐냐 이거?
야, 천천히 먹어. 벌써 줄어든 거 같지?
나는 뿐 거 좋아하거든.
아, 나는 갓 끓인 거 좋아해.
저는 꼬들한 거.
나도 꼬들꼬들.
그래?
약간 좀.
아.
아, 다 먹었지?
응?
좀 남았어.
아, 그거 아니, 천천히 먹어. 나 한 입도 못 먹었잖아.
야, 야, 두 손가락째야.
응, 오빠 창문 좀 열어줘.
음.
나 좀
야, 빨리 와.
아, 여기서 먹는데 왔다 갔다 하네.
야, 그냥 천천히 일 보고 와. 다시 끓여줄게.
네? 어?
아니야, 오토바이 소리.
아야. 화학작용. 아야.
오토바이 소리.
화학작용.
아, 씨발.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아, 그러니까 계속 먹는구나. 소화시키면서.
아, 미안, 미안. 나 밥상머리 앞에서 원래 예절 있는 사람인데. 야, 빨리 와! 온다!
오빠! 이것 좀 도와줘봐. 잠깐 일로 와봐.
아, 이거 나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야, 잠깐, 나 한 숟가락만 남겨줘.
나 그거 아닌 줄 알아? 오빠랑 싸웠대.
선민이 지금 거의 걸신 들렸어.
맛있게 먹고 있어?
아, 생각보다 라면.
다 익을 뻔했어, 맛있어.
빨리 와.
아, 거의 다 먹었잖아. 실화냐? 얘가 다 먹었지?
어.
아.
야, 고기 냄새 난다.
어? 옆집에 고기 꺼먹나 봐. 저번에도 꺼먹더라고.
고기 꺼먹네.
갑자기 무슨 고기야.
와, 냄새.
아니, 가서 친해지자.
아니, 이거 손 건네면 이거 고기 딱 할 수 있잖아.
무서워. 알았어. 먹어봐. <laughs> 손 내밀면은, 손 내밀면 고기 줘?
야, 고기 냄새.
진짜 안 먹는다고 팬데믹인데 줄까 하고.
손 건네면 고기 딱 할 수 있잖아.
무서워.
아, 냄새 뒤진다. 이게 집에서 구워 먹는 냄새네.
야! 야! 아, 다 먹으면.
아!
야, 이씨!
아, 뭐야?
라면 씨!
야, 우리 거는 그러면.
아!
야, 고기 냄새 나네?
옆집에서 구워 먹은 것 같은데?
야, 고기를 구워 먹자 그러면 서서.
아니야, 나도 많이 먹었어.
물려. 어제 먹었어.
화장실 휴지 있어요?
어, 있어.
잘 먹었습니다.
다 먹어. 제 입 작아서.
아, 미쳤다.
나는 이런 냄새 되게 좋아해. 불판에 집에서 구워 먹는 냄새 있잖아.
우리도 좋아해.
왜냐면은 밖에서 먹는 이런 냄새 안 나거든. 밖에서 먹으면 그 특유의 고깃집 냄새 있잖아.
어?
언니, 그거 다 보냈어?
아니 보내는데 전송 중이야.
전송 중이야?
어, 전송 완료됐나 봐봐.
아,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고기 사오게 하자.
아니, 오늘 좀 안 땡겨.
나는 안 땡겨. 나 고기 안 땡겨. 나 어제 먹었어.
비비면 되지.
나는 안 먹었잖니.
나 김치만 먹을래.
뭐 안 되나? 갔다 와봐봐.
응?
뭐 안 되는 거 같은데 또?
아 진짜 하기 진짜 싫은데.
아마 맞아. 네가 컴퓨터 전문가잖아.
근데 국물 좀 남겨줘야 돼.
알았어, 알았어. 응.
맛있어?
고기 구워 먹자.
고기 먹자.
냄새는 오지는데 이게 막상 먹으면 그 맛 아니다. 뭔지 알지?
아, 막상 먹으면 그 이상의 맛이야. 너 소리 하냐? 아, 개 맛있겠다.
잘 안 되나 봐.
야, 다 먹는데. 야, 다 먹는데.
먹고 있어.
빨리 와. 아씨, 고기 먹고 싶다. 아씨, 고기 먹고 싶다. 뭐야?
아니 밖에서 구워 먹을까?
먹자니까 안 먹는데.
추울까봐 그런 거지.
어?
추울까봐.
덮어 입고 나가면 되지.
아 그러면은 야 저거 뭐냐, 옥탑 테이블 좀 네가 해줘.
아, 먹을 거야 확실히?
먹을게.
그거 먹어.
어. 야 옥탑 테이블 좀.
야, 또 구워놓으면 다 먹는다니까. 야, 또 구워놓으면 다 먹는다니까. 야, 이거.
여기서 먹을 수 있겠나?
야, 이거.
<laughs> 거기서 먹을 수 있겠나?
야, 얼었다 이거.
안 됐다.
물에.
뜨거운 물 내가 부어올까?
아, 뜨거운 물 가져봐.
아, 선미 형이 이 맛을 알았으면 좋겠다.
그치? 아, 너무 맛있잖아, 그지?
이쪽으로 잠깐 좀 자세히 잡을까요? 선민아! 고기 먹으러 와! 선민아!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들려오는 계곡 속에
고기가 들려오는 고기가 들려오는 성운의
고기를 먹어요. 라면 같은 저질 음식.
야, 소리 저게 뭐야?
노주현 선생님 아니세요? 빨리 보내, 씨발! 야, 씨, 아자! 병신! 아우! 개새끼 하지 마! 병신! 야! 야! 빨리 가자!
안돼.
아이씨! 아이씨!
야, 졸라 웃겨.
병신 새끼들아! 아, 어쩐지 씨야! 고기!
야.
아! 빨리!
어때?
야, 맛있어?
고기 어때?
그 맛이야 아까 그 맛?
Yes.
그 기대 이상?
아, 씨발! 아!
라면에 정신 팔려가지고.
아까 라면 혼자 많이 먹었다고 이득 봤다고.
우와! 야, 갓김치 진짜 썰어 해가지고 햇반 해가지고 볶음밥 해먹을까?
아, 흥분했다. 야, 근데 왜 얼굴 왜 그래 너?
아, 씨발 진짜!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 콩, 찐콩, 콩.